알부민도 이젠 마시는 시대. 20대의 활력을 90대까지 지켜라. 남재현 원장의 알부민 2090.
알부민 복합물 무려 25,500mg 제가 직접 엄선해 배합했습니다.
매일 지치고 힘드십니까? 피곤에 쩔어 지내십니까?
그럴 땐 단연코 단 하나, 바로 알부민.
남재현 원장이 직접 배합한 알부민 고함량.
엄선된 알부민은 물론 특허 조성물질 2종까지 제가 심혈을 기울여 직접 배합했습니다.
우리 몸에 꼭 필요한 물질 알부민. 우리 몸속 혈장 단백질의 주요 성분. 남재현 원장이 직접 특허물질 2종을 배합. 아연, 아르기닌, 비타민 B6, 비타민 C 등까지 바이알 갈색 앰플에 꽉! 활력 up! 기력 up! 피로 걱정 싹! 도포리 남서방 남재현 원장이 전하는 또 하나의 건강 메시지.
우리 사위가 주는 알부민이니까 믿을 수 있지. 사위 고마워.
알부민 무려 25,500mg 제가 직접 엄선해 배합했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.
알부민 가격의 부담 싹 걷어냈습니다. 남재현 원장의 알부민 2090 기존가에서 67% 폭탄 할인가. 한 달 43,300원에 1+1 두 박스 구매 시 한 박스 더 무료 증정의 혜택. 일단 드셔보시고 드신 날과 안 드신 날 꼭 비교해보세요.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.